안녕하세요, 8비트보이입니다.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2018년 1월, 현재까지는 한국에 정식 발매된 스위치는 한국 계정으로 eShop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국에는 eShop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한국에서 닌텐도 스위치로 eShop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다른 국가로 등록된 닌텐도 어카운트 계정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계정을 국가를 변경해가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eShop에 충전된 잔액이 남아있거나 한 경우 변경이 불가능하거나 변경하면 잔액이 모두 사라지는 등 불편한 점이 있어서 보조 계정을 생성해 다른 국가로 등록한 뒤 보조 계정으로 eShop을 이용하는 방법을 추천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의 메일 계정으로 여러 개의 보조 계정을 생성하고 이를 이용해 eShop을 이용하는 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닌텐도 어카운트 계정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이메일 주소가 필요한데요. 하나의 이메일 주소로는 하나의 계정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개의 보조 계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이메일 주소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구글의 지메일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 개의 메일 주소가 없어도 여러 개의 닌텐도 어카운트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지메일이 메일 주소를 확장하는 기능을 제공해주기 때문인데요. 별도로 새로 가입하거나 한 절차 없이 기존 이메일 주소를 확장하여 다른 메일 주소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주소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고 원래 메일 계정을 통해 메일을 받을 수 있고요. 보조 계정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메인 메뉴에서 시스템 세팅으로 들어가고 시스템 세팅 항목에서 User, Add User를 선택합니다. Add User를 선택하시면 추가할 유저의 아이콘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고 아이콘을 선택하고 나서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새로운 유저가 추가됩니다. 유저가 추가되었으면 닌텐도 어카운트를 생성해야 하는데요. 유저 추가 후 나오는 화면에서 Create Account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Create Account를 누르면 이메일을 통해 닌텐도 어카운트 생성 메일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는데요. 여기에 계정에 등록할 이메일 주소를 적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메일을 등록할 때 플러스 문자열을 써서 주소를 확장해서 등록을 하면 하나의 메일 계정을 이용해서 여러 개의 보조 계정 생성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내 지메일이 sample@gmail.com이면 sample 플러스 kr@gmail.com, sample 플러스 us@gmail.com과 같은 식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저는 일본 eShop을 이용하기 위한 보조 계정이라고 구분하기 위해 플러스 jp를 붙여 확장했습니다. 메일 주소를 적고 OK를 누르면 이메일을 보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5자리의 숫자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이제 이메일을 확인해보면 닌텐도 어카운트 안내 메일이 도착했는데요. 해당 메일에서 링크를 클릭해서 닌텐도 어카운트 사이트로 이동하면 됩니다.
사이트 이동 후에는 자신의 어카운트를 누르시고요. 그 뒤 나오는 세부 항목들을 적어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국가, 지역인데요. 여기서 설정한 국가에 따라 어느 나라의 eShop을 이용할 것인지가 결정됩니다. 이렇게 세부 사항을 입력하고 Continue를 누르면 인증코드를 메일로 발송했다고 하며 인증코드를 적으라고 나옵니다. 다시 메일을 확인해보면 인증코드 메일이 와 있는데요. 여기 적혀있는 4자릿수를 닌텐도 어카운트 사이트에 입력하면 닌텐도 어카운트 작성이 완료되었다며 5자리의 숫자를 알려줍니다. 이 숫자를 스위치에 입력하면 보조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 저는 북미와 일본 두 개의 보조 계정을 생성했는데요. 각각의 eShop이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북미 eShop은 잘 들어가지고요. 일본 계정은 방금 만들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창이 떴는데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나면은 잘 들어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스위치로 즐겁게 게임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